사분의 이엑스 더하기 y 빼기 일 빼기 삼분의 x 빼기 y가 ax 더하기 by 더하기 c일 때 상수 에이비씨에 대하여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먼저 이렇게 분수 형태로 나타나져 있는 것은 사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분의 y 빼기 사분의 일이라고 우리가 고쳐줄 수 있죠. 정리해보면 사분의 이엑스 더하기 사분의 y 더하기 사분의 마이너스 일에다가 지금 빼기 마찬가지로 삼분의 x 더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y라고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. 그럼 먼저 사분의 이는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엑스 더하기 사분의 일와이 빼기 사분의 일에다가 마이너스 전개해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엑스 마마 플러스 삼분의 일와이라고 정리해 줄 수 있겠죠. 그럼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보면 이분의 일엑스랑 마이너스 삼분의 일엑스 계산해주고 그리고 사분의 일와이랑 플러스 삼분의 일와이를 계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x항 같은 경우는 육으로 통분해 줄 수 있겠네요. 육분의 삼엑스에서 빼기 육분의 이엑스를 해주면 되고 y항 같은 경우는 사와 삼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로 통분해 줄 수 있습니다. 십이분의 삼와이 더하기 십이분의 사와이에서 마지막 있던 상수항 빼기 사분의 일까지 적어주면 자, 육분의 일엑스 더하기 십이분의 삼 더하기 사, 십이분의 칠와이 빼기 사분의 일이다 라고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. 이때 문제에서는 x항의 계수를 a, 육분의 일을 a, 그리고 y항의 계수를 b, 십이분의 칠을 b, 마지막 상수항을 c라고 뒀기 때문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을 c라고 둘 수 있고 이때 마이너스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은 a가 육분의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더하기 b, 십이분의 칠 더하기 c, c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입니다. 따라서 이걸 계산해주기 위해서 육과 십이와 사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사로 통분해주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같은 경우는 이십사분의 마이너스 사 더하기 십이분의 칠은 이십사분의 십사 그리고 사분의 마이너스 일은 육이 곱해줘야 되니까 빼기 육이라고 묶어줄 수 있어서 이십사분의 네, 십에다가 빼기 육이니까 사다. 약분해주면 육분의 일이다 라고 찾아줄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육분의 일입니다.